왓쏘! 여러분, 시오시오시오 솥입니다. 날이 추워지고 지금까지 귤을 튀겨달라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근데 이미 튀겼어요. 그때 친한 동생이 놀러와가지고 낙지랑 멍게랑 뭐 떡이랑 이런 거 튀기면서 귤도 튀겼습니다. 여러분들이 요청해주시는 거에 반 정도는 이미 튀겼어요. 근데 이거 아세요? 이게 그냥 귤이었다면 쉿. 아니, 이건 천혜향이야. <laughs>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준비한 거는 귤이 아니라 천혜향입니다. 이 천혜향을 한번 튀겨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먹을 수 없는 이 껍질 대신에 먹을 수 있는 바삭한 고소한 맛있는 튀김 껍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북튀기 박튀기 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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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러분, 일단 에어프라이어에 이 천혜향을 튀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탈 수도 있으니까 한 백칠십 도? 가동! 천혜향에게 아주 예쁜 튀김옷을 입혀주기 위해서 벗겨줄게요. 여러분, 근데 이거 진짜 귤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떻게 구분하죠? 먹어보는 수밖에 없나? 단단한 것 같기도 하다. 귤 같지가 않고 오렌지 까는 느낌? 어, 그리고 냄새가 다 벗겼어요. 지난번에 귤 튀겼을 때에는 핫케이크 가루를 이용해가지고 튀겨줬는데 오늘은 전분, 빵가루, 계란. 여러분, 다시 껍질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나만 그래? 낱개로도 튀기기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다 준비했어요. 파이어! 여보세요? 어, 민지야, 안녕. 어, 안녕. 오고 있어? 다 된 것 같아요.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. 볼게요. 와우, 이게 뭐죠, 여러분들? 뜨겁나? 와우, 아이씨, 물렁물렁해. 고구마 같은 냄새가 나고 껍질이 터졌어요. 이야, 이거 못 먹겠는데? 천혜향 튀김 갑니다. 꼬맹이들도 되게 잘 튀겨지고 있습니다. 이따가 한 번 더 튀겨줄게요. 한 번 더 튀겨서 마무리. 됐어. 어, 기름 튄다, 기름 튄다. 빨리 나가자.
What is this?
네, 여러분, 오늘도 굉장히 잘 튀겨졌습니다. 이랬던 천혜향이 이렇게 됐는데요. 과연 그냥 껍질에서 튀김 껍질이 된 이 튀긴 천혜향의 맛은? 일단 그냥 천혜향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귤인데? 원래 귤 맛인가?
다섯 개에 만 원 주고 샀는데 왜 귤 맛이죠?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천혜향이 오렌지 맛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약간 그 맛있는 귤? 과즙이 많습니다. 이 에어프라이어에 튀긴 거 향이 엄청 강해졌어요. 아까는 고구마 같은 냄새인 줄 알았는데 지금 맡으니까 약간 유자차? <laughs> 일단, 일단 껍질이, 껍질을 까볼게요. 여러분 거의 뭐 홍씨가 돼버렸는데요. 홍씨? 천씨에서 홍씨로 바뀌었습니다. 아 뜨거. 홍의 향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그 오렌지 주스 끓여 먹는 그런 느낌인데 엄청 셔요. 그냥 몸에 좋은 거다 <laughs> 생각하고 먹어야겠습니다. 이거 약이다. 몸에 좋다. 건강해지자. 와우! 여러분들이 저한테 귤을 튀겨달라고 많이 요청해주신 게 어디서 귤을 구워 먹었더니 맛있다 이런 거를 보셔가지고 요청을 해주신 것 같은데 맛이 없어요. 천혜향이지만은 그냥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엄청 셔지고 싱싱한 느낌도 없고 느낌 이상하고. 그렇지만 여러분, 우리에게는 튀긴 게 있지 않습니까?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, 여러분들? 신데 이게 튀김옷이랑 또 절묘하게 맞아지면서 괜찮은데요? 과즙이 그렇게 생각했던 것보다 많지가 않습니다. 이거 봐요. 튀김이랑 엄청 잘 어울려요. 보세요. 이거는 그냥 튀겨 먹는 과일 같아요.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사진으로 찍어서 따로 보여드릴게요. 튀김옷도 되게 잘 붙어있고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튀겼을 때랑 달리 물러 터진 것 같지도 않고 상큼, 새콤, 바삭 호불호 갈려요. <laughs> 이거 한번 반으로 잘라볼게요.
짜잔. 굉장히 싱싱하게 이 튀김옷 안에 있지 않습니까? 아무래도 통째로 튀기니까 튀김옷의 비중보다는 이 천혜향의 비중이 커가지고 엄청 심해. 제가 이가 약해가지고 이렇게 신 거 먹으면은 이가 아파요. 그렇습니다. 오른쪽 아래 어금니가 아픕니다. 아야. 그래도 반쪽밖에 안 남았으니까 먹을게요. 근데 씨가 있다. 이가 너무 아픕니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여태까지 튀겼던 과일 중에서는 괜찮은 편인데요. 종합적으로 봤을 때 파인애플 다음 이 등? 그 정도로 맛도 괜찮고 튀겼을 때 굉장히 잘 그 튀김옷이랑 어울립니다. 낱개로 튀겼을 때. 통째로 튀기면은 약간 좀 약간 놀랄 수 있어요. 어쨌든 간에 이 천혜향을 튀겼는데요. 귤을 좋아하시는 분들, 뭐 천혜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! 아, 맞다. 에어프라이어는 no no.